안녕하십니까, 수목입니다. Crypto 대통령, 아마 최초의 crypto 대통령인 트럼프가 결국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장면들 그리고 트럼프가 했던 공약 열한 가지 한번 리뷰를 해보고, 그리고 요번 선거 과정에서 느꼈던 그리고 제가 얻었던 생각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인터넷에서 그림 갖고 왔더니 조금 화질이 안 좋은데, 어, 이때가 어, 총격을 당했을 때입니다. 아마 이거, 이 장면은 역사에 남을 만한 아주 인상적인 어, 장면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어, 트럼프가 또 우리 첫 번째 crypto 대통령이라고 어, 이렇게 어, 인터넷 돌아다니는 짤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음, 이런 응원을 받으면서 드디어 어, 이 장면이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바이든이 쓰러졌을 때, 바이든이 쓰러졌을 때 엄청나게 벌렸어요. 어, 벌렸는데 카말라가 들어오고 나서 언론 플레이 하면서 이렇게까지 올라가죠. 예, 그랬다가 확 벌어졌다가 좁혀가지고 이때 마지막에 아마 여러분들을 긴장시켰다가 결국에는 트럼프가 됐죠. 자, 마이클 세일러가 어, 불과 한 시간 전쯤에 아, 이런 포스팅을 했습니다. We have a Bitcoin president. 예, 인상적인 장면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이게 뭐 정치적 색깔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럼프의 당선을 응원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단지 어, 여러분들은 crypto market 그리고 이 산업에 대해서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 어, 응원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응원의 이유는 어, 바로 트럼프가 내걸었던 열한 가지 공약을 다시 한번 리뷰해보면, 아, 그래, 맞아. 우리가 이런 이유 때문에 어, 트럼프를 응원했었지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트럼프의 crypto 관련된 공약 열한 가지를 오늘 코인니스에서 올려놓은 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취임 첫날 에스이씨에서 사실상 crypto 규제를 아주 강력하게 하고 있던 게리 겐슬러를 바로 해임하겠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공약이었죠. 두 번째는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준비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국가 전략 준비자산. 세 번째는 미국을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네 번째는 현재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이게 사실은 이제 범죄나 이런 거 압수한 겁니다. 예, 이십만 개 가량의 비트코인을 매도하지 않겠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비트코인에 대한 자본이득세를 폐지하겠다. 여섯 번째는 채굴업을 어, 육성하겠다고 했고요. 일곱 번째, 어, 규제 완화하겠다. 사실은 이게 어, 일본하고 연결된 얘기죠. 예. 자, 팔 번.
대통령 직속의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아, 이거를 어, 출범시키겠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예. 여기에 누가 들어갈까요? 음. 일단 부통령 밴스가 이해를 잘 하고 있는 사람이고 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그리고 대통령의 지금 어, 아들들이 crypto에 대해서 해박한 어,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아홉 번째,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어, 개인의 암호화폐 자체 보관, self custody 권리를 보호하겠다. 자, 지금 유럽에서는 뭡니까? 등록하라는 얘기 나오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그 얘기 나오죠. 예. 그런 상황에서 이 얘기는 사실 정말 이거 하나만으로도 트럼프를 지지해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열 번째, 씨비디씨 발행을 안 하겠다. 뭐 금지라기보다 어, 씨비디씨 안 하겠다고 했고요. 요즘 약간 표현들이 좀 이상하네. 어, 수도로 건설하겠다 이런 것도 이상하고. 자, 열한 번째, 실크로드 founder였던 울브리히트를 감형을 하고 아마 풀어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정확한 내용은. 음, 그렇게 이제 공약을 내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이것들을 통해서 crypto 산업과 비트코인의 어떤 상황들, 위상들이 좀 달라지겠구나. 산업적인 상황이 많이 달라지겠구나라고 딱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서 어, 얻었던 인사이트 몇 가지를 여러분하고 어, 저희 생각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됨으로 인해서 뭐 첫 번째 비트코인 president라고 아까 우리 마이크 셀러가 표현했는데 비트코인의 위상이 완전히 저는 달라졌다고 봅니다. Re-rating 됐다고 봅니다. 예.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의 대통령이 절대 비트코인 팔아서는 안 된다. 국가 전략자산으로 비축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상 여러분 지투웬티 국가의 수장 중에 누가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지금까지? 없었죠. 예. 자, 앞으로 비트코인의 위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사실은 정말 생각보다 빠르게 바뀔 수도 있고요. 어쩌면 좀 느릴 수도 있지만은 어, 이 얘기들은 그냥 한 소리는 아니다. Re-rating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 혼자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아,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어, 이 내용을 리트윗, 아, 포스팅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이제 뭐 영어로 적혀 있으니까 와닿지 않겠지만 번역한 내용을 보면, 자, 미국 역사상 가장 친암호화폐적인 의회의 새로운 의원들을 환영합니다. 현재 이백십구 명 이상의 친암호화폐 후보가 하원과 상원에서 선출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상원에 어, 열네 명이 어, 친화적이고 여덟 명이 좀 어, 반 crypto. 하원에도 이백오 명 그리고 구십구, 거의 이제 이 대 일 수준입니다. 이 대 일. 예, 이 대 일 수준으로 압도적으로 crypto에 친화적인 의원들 당선됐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관련된 법안들이 상대적으로 쉽게 쉽게 만들어지고 어, 추진될 수 있다. 대통령 혼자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의회가 이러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re-rating, 그리고 crypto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아, 이제는 builder들에게 기회가 오겠구나. 증권성 이슈 계속 붙잡고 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되겠구나. 그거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지금 트럼프 당선과 함께 유독 눈에 띄던 어, 일부 종목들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밈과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냥 단순하게 이십사 시간 상승률로 보면은 에이아이 관련된 제일 많이 오른 게 고트였고, 그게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여러 밈 코인들, 에이아이 코인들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어, 저는 좀 약간 의미를 느껴지게 만들었던 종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대형 종목들이죠. 다 시총 이십 위권에 다 있는 종목들입니다. 솔라나, 솔라나 아, 압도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왜? 솔라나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미국 코인이다라고 어, 별명을 붙일 정도로 어, 솔라나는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기도 하고 어, 그 좀 친화적인 환경에 있고요. 또한 어, 솔라나는 증권성에 관해서 규제 완화적인 상황이 되면 가장 수혜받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가 유독 어, 눈에 띄는 어, 강세를 보였고, 도지코인 여러분 아시다시피 도지코인의 이러한 강세는 의미하는 바가 이제 두 가지입니다. 도지코인 자체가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어, 사실상 최대 홀더로 알려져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영향도 있지만은 밈코인의 대표 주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번 사이클이 밈 중심의 마켓이 될 것이다라는 어떤 어, 예고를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 밈코인 슈퍼 사이클은 이미 시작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허리쯤 와 있는데 마지막에 더 화려하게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이도 인상적입니다. 수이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페이스북, 구 페이스북, 현 메타, 페이스북이 추진하던 암호화폐 프로젝트 리브라, 그리고 그 이후에 이름 바꿔가지고 디엠, 그것들이 다 좌절된 이후에 거기에 있던 블록체인 개발자들이 나와서 만든 두 개의 프로젝트, 앱토스와 수이. 그 중에 수이가 유독 요즘에 잘하고 있죠. 그래서 이 수이도 사실상 미국계 코인이라고 보셔도 되고, 이런 전망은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지만 저는 감히 메타가 향후에 웹쓰리 시장 기반에서 메타버스의 리더가 되겠다고 하면 이 블록체인 환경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때 앱토스나 수이에 대해서 어떤 전략적 관계라거나 좀 나아가면 주요한 홀더로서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상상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지금 앱토스와 수이는 둘 다 무브라는 언어로 같은 언어 쓰고 있고요. 그게 사실 예전에 페이스북에 있더, 있을 때부터 하던 거거든요. 예. 그걸 가지고 이제 그 프로젝트 두 개가 두 개 팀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떠한 어, 이면에 어떤 모습들이 있는지 알 수 없다. 조금 기대가 많이 되는 어, 그런 프로젝트죠. 그래서 사실은 상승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번 마켓 들어와 가지고 가장 성공적인 지금 상승률을 보이는 메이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수이가. 지난 사이클 때 그 mainnet 중에 솔루나 박스라고 얘기를 했었죠. 뭐냐, 솔라나, 루나, 아발란체, 이거를 솔루나 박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였었는데 현재 눈에 띄는 거는 솔라나 그리고 차라리 수이, 앱토스. 예전에 루나나 아발란체가 하던 역할을 수이가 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요. 그냥 저희 생각이니까 참고로 예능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예. 부담스럽습니다. 자, 유니스왑의 강세 또한 인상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에스이씨와 관련해서 증권성과 관련된 분쟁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유니스왑이 사실상 어찌 보면 여기서도 지금 상승률이 제일 높죠. 어, 최대 수혜 종목 중에 하나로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 관점에서 보면은 솔라나 체인 위에서 유니스왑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레이, 레이디움이거든요. 레이디움은 십몇 프로밖에 안 올랐어요. 소송에 안 걸려있다는 이유로. 근데 사실 똑같이 수혜받는 종목이거든요. 그 종목도. 어, 그런 좀 재밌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재미로 가지고 온 건데요. 테슬라, 지금 우리가 뭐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종목들 중에서 사실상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지한 것은 테슬라밖에 없다. 민주당 일체 지지 없이 몰빵을 친 거죠. 정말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승부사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빅테크들은 민주당 지지를 많이 했네요. 기부를 많이 했다는 거죠. 여러분, 달러 사세요. 지금 천사백 원 넘어갔는데, 그리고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 마켓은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그래서 김치 디스카운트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낮에 찍었던 사진인데 천사백 원이 넘었는데 천삼백칠십 원대로 돼 있더라고요. 지금, 지금 현재 가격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 상당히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다. 달러 필요한 분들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불장 오면 이 김치 프리미엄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 있을 겁니다. 예, 그때 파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은 일체의 과열이 없는 상태다. 서글픈 얘기입니다. 예. 이번에 어찌 보면 가장 수혜를 받은 그리고 주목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폴리마켓입니다. 폴리마켓은 블록체인 기반의 예측 시장을 어, 구현한 거거든요. 여러 사람들이 예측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올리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나는 이렇게 될 것 같다, 저렇게 될 것 같다 하면서 돈을 걸고 베팅을 할 수 있고요. 그 거는 돈은 코인으로 걸 수가 있습니다. 예, 유에스디씨 주로 하게 되고요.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면 문페이 통해 가지고 카드 결제해 가지고 걸 수 있어요. 근데 이 폴리마켓이 사실상 트럼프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전망들을 계속 해왔고, 그리고 그 외에 기존의 여론조사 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서 나오는 것들은 뭐 해리스, 그 다음에 뭐 대형 미디어들은 뭐 죄다 좌파 쪽 편 아닙니까? 그죠? 그랬는데 결론적으로 저는 이번에 이 폴리마켓이 굉장히 강력한 어떤 힘을 발휘했다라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사람들이 돈 걸고 하는 거 얼마든지 조작 가능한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폄하를 많이 했지만 결론적으로 폴리마켓에서 전망한 내용들이 거의 다 맞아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예측 시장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어, 확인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어, 물론 이제 어, 당분간은 요렇게 아주 큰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어, 폴리마켓의 거래량은 조금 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아마 앞으로 많이 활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이 신뢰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 현물 이티에프 제가 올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매크로. 왜 매크로 왜 봐야 되냐? 매크로는 지금 어쨌든 장이 크게 꺾일 수 있는 거는 매크로가 꺾일 때 아니면은 지금 crypto market 내부적인 상황만 보면은 강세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매크로를 수비 차원에서 봐야 되고 공격 차원에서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어, 현물 이티에프 플로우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 그런데 어, 시월 한 십일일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축적을 해오다가 십일월 들어와서 해리스 되니 어쩌니 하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매물이 나왔고 특히 십일월 사일 같은 경우는 오백사십 밀리언 달러 정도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랬는데, 그랬는데 이게 아마 오늘 열한 시 반 본장 열리면 제가 생각할 때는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감히 예견컨대 오늘 밤 이티에프 플로우 폭발할 겁니다. 엄청나게 들어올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어, 앞으로의 그 향후 마켓에 대해서 낙관적입니다. 지난, 어, 영상에서도 제가, 어, 인용했던 자료입니다. 야후 파이낸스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었던, 대통령 선거가 지금 미국은 십일월 달에 하니까요. 십일월에 있고는, 어, 십일월 말까지 그리고 연말까지 그리고 일 년 뒤 성과들을 봤더니 대체적으로 한 절반 이상은 일 년 뒤에 성과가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더라. 그리고, 어, 연말까지로 보면 연말까지, 어, 뭐 그냥 보합이거나 아니면 플러스가 많더라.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보합. 크게 마이너스였던 경우는 이천팔 년도, 어, 이때 금융위기 때죠. 금융 이천팔 년도 구월 달에 리만 파산하고 했었으니까 몇 달 안 지난 상태였기 때문에 이때는, 어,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걱정해야 될 것은 오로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었다가 지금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 정상화되고 있는 것이, 어, 심화되면서 증시 자체가 확 꺾이는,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서 증시 자체가 확 꺾이는 그 상황만 되지 않으면은 crypto 시장은 간다고 보거든요. 그것만을 주의를 좀 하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우리 수목튜브에서 모니터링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 어쨌든 지금 pre-market에서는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르고 있고요.
어, 증시를 그래서 앞으로 며칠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전고점 벗기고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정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어, 펼쳐질 수 있는 어떤 상황들, 우리가 그 과정에서 얻었던 인사이트, 앞으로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을 주로 다뤘습니다. 아, 수목튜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쩌면은 이제는 비트코인과 crypto 산업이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함께 그 과정들을 즐기고 싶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정말로 우리 채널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은 수목아미 우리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수목이었습니다.